안녕하십니까? 팩트우선티비입니다. 팩트만 정리하면 정청래 대표의 압도적 찬성 주장은 사실 일부의 과장이 많이 섞인 것입니다. 찬성률 팔십육 점 팔일 퍼센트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전체 당원 중 팔십삼 점 일구 퍼센트는 투표에 참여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압도적 찬성일까요? 압도적 외면일까요? 더 큰 문제는 따로 있습니다. 이 뒤에 숨은 개딸 장악 시도, 그리고 당권을 둘러싼 명청 갈등이 있습니다. 숫자와 기록만으로 십 분 안에 정리해 보겠습니다. 지금 민주당 안에서는 두 가지 주장이 맞서고 있습니다. 정청래 측 팔십육 점 팔일 퍼센트 압도적 찬성이다. 당원 주권 시대다. 친명계 의원들 팔십삼 점 일구 퍼센트 압도적 불참이다. 졸속 추진이다. 왜 이게 중요할까요? 이건 단순한 투표율 논란이 아닙니다. 이천이십팔 년 총선 공천권을 누가 쥐느냐, 민주당이 정청래당이 되느냐, 이재명당으로 가느냐, 권력 싸움입니다. 타임라인을 정리하겠습니다. 십일월 십칠일부터 이십일 정청래 대표가 전 당원 대상 여론조사를 실시했습니다. 대의원과 권리당원을 일 대일로 하겠다는 일 인 일 표제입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정 대표가 최고위에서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당원의 뜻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고 발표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이일 이언주 최고위원이 어불성설이라고 비판했습니다. 같은 날 친명계까지 자화자찬이 낯 뜨겁다고 논평을 냈습니다. 십일월 이십삼일 강득구 윤종군 의원 등이 졸속 개혁, 전국 정당 훼손이라며 반발했습니다. 정청래는 한나절에 에스엔에스 네 번 올리며 강경 대응했습니다. 십일월 이십사일 오늘 당무위원회가 열립니다. 이십팔일 중앙위원회에서 최종 의결됩니다. 이재명 대통령은 이십육일 귀국합니다. 이 두 주장 팩트로 검증해 보겠습니다. 먼저 숫자부터 보겠습니다. 전체 권리당원 백육십사만 칠천 명, 여론조사 참여자 이십칠만 육천오백팔십구 명, 참여율 십육 점 팔일 퍼센트입니다. 이십칠만 육천 명 중 찬성이 팔십육 점 팔일 퍼센트가 나왔습니다. 실제 찬성한 사람은 약 이십사만 명, 전체 백육십사만 칠천 명 중에서 십사 점 오 퍼센트입니다. 정리하면 백사십만 명이 침묵했습니다. 반대했거나 아니면 아예 관심이 없거나. 왜 이게 문제일까요? 민주당 당원 당규를 보면 중요한 안건은 투표율 삼십 퍼센트 미만이면 불성립입니다. 십육 점 팔일 퍼센트는 불성립입니다. 그런데 정청래는 압도적 찬성이라며 밀어붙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 대의원제가 뭔지 보겠습니다. 지난 팔월 당대표 선거 대의원 일 표는 권리당원 십칠 점 오 표와 같았습니다. 왜 이랬을까요? 영남 등 취약 지역의 목소리를 반영하고 전국 정당을 유지하기 위해서였습니다. 일 인 일 표제가 되면 대의원 한 표는 권리당원 한 표가 됩니다. 국회의원 조직표가 사라지는 겁니다. 민주당 관계자는 국회의원들 불만이 상당하다고 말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호남 편중이 심화된다는 겁니다. 민주당 권리당원은 대부분 호남 출신입니다. 일 대일로 가면 사실상 호남당이 됩니다. 쟁점 일은 압도적 찬성 대 압도적 불참. 정청래 대표는 이십일 일 최고위에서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당원의 뜻은 거스를 수 없는 대세라고 했습니다. 이언주 최고위원은 이십이 일 백육십사만여 명 중 십육 점 팔 퍼센트에 불과한 이십사만여 명이 찬성한 결과를 압도적 찬성이라며 밀어붙이는 것은 어불성설이라고 했습니다. 누가 맞습니까? 찬성률 팔십육 점 팔일 퍼센트는 사실입니다. 참여율 십육 점 팔일 퍼센트도 사실입니다. 그런데 왜 정청래는 참여율은 숨기고 찬성률만 강조할까요? 내년 팔월 전당대회 재선 때문입니다. 올해 팔월 정청래는 대의원 투표에서 졌습니다. 권리당원 투표에서 압도적으로 이겼습니다. 일 대일이 되면 정청래한테 유리합니다. 쟁점 이는 친명계까지 자화자찬 낯 뜨겁다 발언입니다. 더민주전국혁신회의는 친명계 조직입니다. 이재명 지지자들입니다. 이들이 이십이 일 논평을 냈습니다. 권리당원의 압도적 다수인 팔십삼 점 일구 퍼센트가 여론조사에 불참했다. 압도적 찬성이라는 지도부의 자화자찬이 낯 뜨겁다. 친명계까지 비판한 겁니다. 왜 그럴까요? 정청래가 당권을 빼앗으려 한다는 걸 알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팔 년 총선 공천권을 정청래가 쥐면 친명 의원들은 위험해집니다. 더 주목할 점은 타이밍입니다. 시기조차 이재명 대통령이 지이십 해외 순방에 나선 기간이어야만 했는가? 이재명 부재 중에 전광석화로 밀어붙이는 겁니다. 쟁점 삼은 현역 의원 일부는 졸속 개혁이라고 했습니다. 강득구 의원은 이십삼 일 속도보다 중요한 게 정당성이다. 졸속 개혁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윤종군 의원은 티케이 등 영남 지역 당원의 자긍심이 저하된다. 당의 동진 전략에도 배치된다고 했습니다. 왜 영남이 중요할까요? 민주당이 전국 정당이 되려면 영남에서 세를 키워야 합니다. 그런데 권리당원은 대부분 호남입니다. 영남 당원은 십 퍼센트도 안 됩니다. 일 대일로 가면 영남 목소리가 묻힙니다. 사실상 호남당으로 전락하는 겁니다.
여기서 잠깐 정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본 건 표면입니다. 진짜 문제는 지금부터입니다. 언론이 거의 다루지 않는 이 논란 뒤에 숨은 위험한 흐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키워드는 개딸 장악입니다. 개딸은 개혁의 딸, 민주당 강성 지지층입니다. 일부 의원은 당의 미래를 개딸에게 맡기는 꼴이라고 했습니다. 왜 이런 말이 나올까요?
권리당원 투표가 단계적으로 확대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숫자로 보겠습니다. 첫째, 국회의장 원내대표 경선. 이미 권리당원 이십 퍼센트 반영. 둘째, 최고위원 보궐선거. 권리당원 오십 퍼센트 반영. 셋째, 지방선거 예비경선. 정청래 지도부가 권리당원 백 퍼센트 반영 추진. 넷째, 당대표 선거. 권리당원 비율 이십오 퍼센트에서 삼십오 퍼센트로 상향. 다섯째, 주요 정책 결정. 전 당원 투표제 상설화 추진. 정리하면 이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백 퍼센트로 단계적 확대입니다. 결국 어디로 가는 겁니까? 강성 지지층이 당을 장악하는 겁니다.
왜 위험할까요? 민주당 재선 의원의 말입니다. 개딸이 당을 장악하면 강성 당원만 바라보는 강경파만이 살아남게 될 것이다. 실제로 벌어지고 있습니다. 서울시장 출마 준비 중인 전현희 최고위원 이십삼 일 기자회견에서 내란 전담 재판부를 반드시 도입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강경파 의원들이 지도부 논의 없이 검사장 열여덟 명을 고발했습니다. 김병기 원내대표는 뒷감당은 알아서 하라며 불편해했습니다. 그런데 전현희는 이를 두둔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개딸 커뮤니티의 내란 재판부 요구가 도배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강경파는 지도부가 아니라 개딸 눈치를 보는 겁니다. 여권 관계자의 말입니다. 개딸의 요구가 인터넷 커뮤니티에 도배되고 있다. 이러니 강경파가 지도부를 패싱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정리하면 정당이 아니라 팬클럽이 되고 있는 겁니다. 정책이 아니라 감정으로, 이성이 아니라 광기로 움직이는 조직. 이게 자유민주주의 정당의 모습입니까? 자, 지금까지 세 단계로 팩트를 검증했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리겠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정청래 대표의 압도적 찬성 주장, 사실 일부의 과장이 섞인 것입니다. 찬성률 팔십육 점 팔일 퍼센트는 사실입니다. 하지만 참여율 십육 점 팔일 퍼센트, 전체의 십사 점 오 퍼센트만 찬성했습니다. 백사십만 명은 침묵했거나 외면했습니다. 친명계까지 자화자찬이 낯 뜨겁다고 비판했습니다. 현역 의원들도 졸속 개혁, 전국 정당 훼손이라고 반발했습니다.
더 큰 문제는 개딸 장악입니다. 권리당원 투표가 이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그리고 백 퍼센트로 확대되면서 강성 지지층이 당을 장악하고 있습니다. 강경파는 지도부가 아니라 개딸 커뮤니티 눈치를 봅니다. 전국 정당에서 호남당으로, 정당에서 팬클럽으로, 이성에서 광기로. 이게 지금 민주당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이십육 일 귀국합니다. 제동을 걸까요? 묵인할까요? 이십사 일 당무위, 이십팔 일 중앙위에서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팩트는 이렇습니다. 판단은 여러분의 몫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정청래의 압도적 찬성 주장과 개딸 장악 문제를 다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이재명 대통령 귀국 후 대응, 명청 갈등이 어디까지 갈지, 그리고 이게 이천이십육 년 지방선거와 이천이십팔 년 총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숫자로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팩트만 계속 따라가고 싶으시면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이상입니다.